내가 죄 있는 자로 드러날까 염려하노라. 야, 염려는 걱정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를 저주하며 자기 어머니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세대가 있느니라. 자, 보세요. 여러분, 지금 세대는 어떻다고요? 여기서 딱 지금 세대를 말해주죠. 자, 아버지를 축복하지 아니하고 어머니를 저주, 아니, 아버지를 저주하는 거지. 자, 아버지를 저주하며 어머니를 축복하지 않는 세대가 지금 세대란 얘기예요. 보니까. 딱 봐도 아시겠죠? 대들고 막 그러는 거. 자, 그래서 자기 눈에는 순결하여도 여전히 자기 더러움에서 씻기지 않은 세대가 있느니라. 한 세대가 있으니 오 그들의 눈이 어찌 그리 높은가. 그들의 눈꺼풀이 높이 들렸도다. 앞니는 검 같고 어금니는 칼 같아서 가난한 자를 삼켜 땅에서 없애며 궁핍한 자를 삼켜 사람들 가운데서 없애는 세대가 있느니라. 자, 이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앞니는 검 같고 이거 했나요? 아, 좀 알려주세요. 들어오신 분이 지금 두 분인데. 아, 안녕하세요. 콤달티비님. 아, 이게 한 명만 있는 게, 그게 한 명만 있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얘기해 보도록 하고요. 지금 계속 말씀을 볼게요. 콤달티비님도 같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계속 볼게요. 말거머리에게 다오다오 하고 부르짖는 두 딸이 있느니라. 결코 만족하지 못하는 것 세 가지가 있으며 참으로 네 가지가 충분하다 하지 아니하나니. 자, 그래서 곧 무덤과 수태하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우지 못하는 땅과 충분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자, 그래서 자기 아버지를 조롱하며 자기 어머니에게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눈은 골짜기에 까마귀들이 쪼아내고 독수리 새끼들이 먹으리라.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세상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안 믿는 자들은 다 어떤가요, 여러분들? 아버지를 조롱하고요. 자, 일단 아버지를 조롱하죠. 조롱하고요. 어머니에게 순종하기를 싫어하겠죠. 그래서 지금 요즘 세상만 좋아하는 여러분들 보면 다 어때요? 아, 엄마, 나 이거 해. 이렇게 반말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순종을 하기를 싫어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막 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셔도 아, 왜 전화해? 지금 끊어. 바빠. 막 이러고. 이게 조금 세상적인 거. 그래서 눈은 골짜기에 까마귀들이 쪼아내고 독수리 새끼들이 먹는데요, 이거를. 자, 까마귀도 뭔가 안 좋은 동물을 상징하는 동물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까마귀들이 쪼은대요. 그리고 독수리들이 먹은대요, 이거를. 그래서 내게 너무나도 놀라운 것 세 가지가 있으며 참으로 내가 알지 못하는 것 네 가지가 있나니 곧 공중에 있는 독수리의 길과 바위 위에 있는 뱀의 길과 바다 가운데 있는 배의 길과 처녀와 함께한 남자의 길이니라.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 자, 간음하는 여자의 길도 그러하니라. 그녀가 먹고 자기 입을 씻고는 말하기를 내가 사악한 짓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자, 그래서 세 가지로 인해 땅이 평안을 잃고 네 가지로 인해 땅이 견딜 수 없나니 곧 종이 통치하는 것과 어리석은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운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자기 여주인의 상속자가 된 것이니라. 자, 그래서 땅 위에서는 작지만 지혜가 뛰어난 것 네 가지가 있나니 곧 강하지 않은 백성이지만 여름에 먹을 것을 예비하는 개미와 약한 국민이지만 또 자기 집을 바위 속에 짓는 산토끼와 왕이 없어도 모두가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자기 손으로 지탱하며 왕궁에 거하는 거미니라.